안녕 친구들, 저예요 메간.
그리고 난 제시야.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야, 제시?
두루마리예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위해서 가져왔죠.
아, <laughs> 오늘 성경 이야기에 두루마리가 나오지. 정말 좋은 아이디어구나.
근데 문제가 조금 있는데요. 제가 줄을 너무 꽁꽁 묶었는지 도대체 풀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그거 아니? 훨씬 더 잘 됐어. 왜냐하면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도 사람들이 두루마리를 풀 수 없었거든. 아무도 못했단다.
저런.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오직 한 분만이 두루마리를 풀 수 있었어. 누구였는지 알아보자. 요한은 밧모섬에서 환상으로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요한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어요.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요한계시록에 적었어요. 요한이 보니 하늘에 한 보좌가 있고 거기에 누가 앉아 있었어요. 다른 보좌들이 그 보좌를 둘러싸고 있었고 장로들이 왕관을 쓰고 거기에 앉아 있었어요. 요한이 보니 보좌 주위에 아름다운 색이 있고 네 마리의 생물들이 있었어요. 생물들의 모양은 서로 달랐지만 모두 날개가 6개씩 있었어요. 첫 번째 생물은 사자 같았어요. 두 번째 생물은 송아지 같았고 세 번째 생물은 사람의 얼굴처럼 생겼어요. 네 번째 생물은 독수리 같았어요. 그 생물들은 밤낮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이다.
요한이 보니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께 경배하자 장로들도 엎드려 함께 경배했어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실 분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요한은 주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보았어요. 힘 있는 천사가 물었어요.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겠는가?
하늘에는 그럴 만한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땅에도 그럴 만한 자가 없었어요. 두루마리를 펼 만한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요한은 큰 소리로 울었어요. 마침내 한 장로가 말했어요.
울지 마시오. 유다지파 다윗의 후손이 그 두루마리를 펴실 것이오. 그분은 그럴 만한 분이시오.
그때 요한은 보좌 곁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받아들자 모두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장로들은 왕관을 예수님의 발 앞에 드렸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새 노래를 불렀어요. 보좌를 둘러싼 수많은 천사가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요한은 모든 피조물이 모든 곳에서 다 함께 예수님께 경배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두루마리를 펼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요한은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때 요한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용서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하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경배를 받기에 합당한 분이세요.